최악의 알바는 뭐였나요? 딱히 막 기억나는 건 없는데 안 좋았던 기억 중에 압구정동에 이름이 락큰롤이었나? 압구정동에 유명한 락큰롤이라는 바가 있거든요. 칵테일 바. 근데 그 이름 거기 말고 다른 또 락큰롤이 있었어. 그 락큰롤에서 보조 바텐더 알바를 했었어요. 보조 바텐더 알바를 했었는데 보조 바텐더의 주된 임무 중에 하나가 뭔 줄 알아요? 몰라. 다른 사람들은 다른 바텐더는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락큰롤의 바텐더 누님께서는 나의 주된 임무를 뭐로 설정해 주셨냐? 자기가 새로 개발하는 칵테일을 맛보고 평가하는 역할을 그렇게 시키셨어요. 진짜 손맛 안 좋은 사람은 뭘 해도 맛없어. 그래서 가게가 문 닫을 쯤 이제 손님이 없을 때쯤 이제 앞으로 문 닫는 시간이 이제 다가오잖아요. 그러면 그 전에 일할 때는 술 먹으면 좀 애매하니까 그때쯤부터 새로운 거를 만들어서 나한테 시음을 시켜. 바텐더 누나가 꽂혀 있었던 술이 뭐냐면 데킬라였었어요. 데킬라를 가지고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. 그러면 보조 바텐더가 메인 바텐더 누님께서 만들어준 그 칵테일을 맛보고 시음하는데 정식 안주를 만들어 주었겠어요? 아무것도 안 줘. 손님들이 먹고 남긴 것들 뭐 그런 것들 주워 먹은 거지. 데킬라를 가지고 매일매일 새로운 뭔가를 만들고 새로운 것도 만들지만 손님들한테 나가고 있는 그 칵테일도 연습한다고 막 만들어서 주고 그랬거든요. 나중에는요, 데킬라 냄새만 맡아도 오바이트가 쏠리는 거예요. 와, 압구정 그때 락큰롤 그 보조 바텐더 알바는 그거는 좀 빡셌어. 근데 대신 돈은 좀 많이 줬거든. 간을 주고 돈을 받는다. <laughs> 맞았어. 그래.